저는 지금 뉴저지 뉴욕 공항 근처에 있는 호텔에 있습니다. 비행 왔고요. 오늘은 좀 이렇게 캐주얼한 복장으로 여러분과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 게 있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캡틴 제이케이입니다. 저는 햇수로 이십구 년차 조종사이고요. 지금은 국내에서 보잉 칠팔칠 기장으로 비행 중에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 시작한 지도 벌써 삼 년이 지났는데요. 오늘은 지금까지 받은 질문과 댓글들 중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는 여러분의 고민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그 압도적 일 위는 네, 예상하셨겠지만 비행 공포증입니다. 아무리 비행기를 타도 없어지지 않는다며 많은 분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증세가 심한 분들은 병원 진료까지 받기도 하고요. 특이한 건 이런 분들이 자동차나 기차 또는 배 등 여타 다른 교통수단에서는 그런 공포를 전혀 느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유는 한 가지겠죠? 땅이나 물에 붙어있지 않고 공중에 날아다닌다는 사실 하나. 비행하는 걸 업으로 가지고 사는 조종사로서 한번 생각해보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마도 두 가지 정도의 이유로부터 기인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 치명적으로 보이는 항공사고. 현재 전 세계에는 삼만 대에 가까운 크고 작은 민항기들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한 달에 전 세계를 날아다니는 비행편수는 약 삼백만 편수에 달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죠? 아이아타 국제항공운송협회나 이아사, 유럽 항공안전청 등의 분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작년 한 해 전 세계를 통틀어 탑승객 사망이 발생한 치명적인 항공사고는 일곱 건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한 탑승객 희생자는 이백사십사 명, 이천이십삼 년에는 한 건의 사고로 칠십이 명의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비행기가 자동차보다 훨씬 안전해. 사망 사고율도 훨씬 낮고.
라는 이야기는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수치적인 비교를 좀 더 해보자면 자동차 사망사고율 발생률은 국가별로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만 회 주행당 한 건의 사망사고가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행기는 어떨까요? 로또 사보신 적 있으시죠? 우리나라 로또의 일 등 당첨 확률은 약 팔백오십만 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언젠가 어떤 신입 부기장이 매주 한 장씩 로또를 산다고 얘기하더군요. 그러면서
지금 삼십 대 초반이니까 죽을 때까지 사면 한 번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날 그 친구의 꿈을 제가 무참히 깨버렸습니다. 매주 한 장의 로또를 산다면 과연 몇 년 동안 사야 한 번 당첨될 확률이 나올까요? 생각보다 깁니다. 오백 년? 천 년? 약 삼만 이천 년 정도 매주 한 장을 사야 로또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이 됩니다. 엄청나죠? 그렇게 당첨될 확률이 무지무지 낮은 것이 바로 로또입니다.
이 세상에 사고가 없는 교통수단은 없습니다. 아니, 그냥 길을 걷다가도 심하게 넘어지거나 아니면 떨어지는 무언가에 맞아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항공기 사망 사고율이 지극히 낮은데도 불구하고 왜 비행에 대한 공포는 사라지지 않을까? 비행기가 좀 뉴스거리이긴 한가 봅니다. 항공 사망사고, 아니 사망사고가 아니더라도 기체 결함의 이유로 회항만 해도 바로 그날 뉴스에 나오죠.
이륙한 지 오십 분 만에 기체 이상으로 긴급 회항했습니다.
To make an emergency landing in Jacksonville because smoke was filling in the cabin.
어지간히 경미한 것이 아니면 전 세계 뉴스에도 다 나옵니다. 더구나 탑승객이 한 명이라도 희생되었다면 특종처럼 대대적으로 큰 뉴스가 나옵니다. 하지만 자동차는 어떤가요? 물론 차량 사고도 인명피해가 큰 경우에는 뉴스에 보도가 되지만 전부 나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 국한되죠. 이렇게 각종 매체는 적게는 일 년에 한두 번, 많게는 대여섯 번 정도 전 세계적으로 항공사고가 보도됩니다. 그런 뉴스들 탓에 임팩트는 무척 큰 편이죠. 더구나 공중으로 날아다니는 녀석이니 사고가 났다면 다 죽겠구나 하는 공포가 확률이 어떻고 로또보다 현저히 희박하고 이런 숫자들을 아예 무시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수학을 한번 믿어보는 건 어떠실까요? 확률은 오랫동안 연구된 수학의 영역이며 믿을 만한 숫자들입니다. 항공기 사고는 로또, 그 로또 당첨 확률보다도 훨씬 낮은 사고율을 보이는 안전한 교통수단입니다. 두 번째, 난기류. 어찌 보면 사고보다도 더 비행기 타기 어렵게 만드는 것이 바로 난기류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 비행기를 탈 때마다 거의 매번 난기류를 만나게 되니까 말이죠. 난기류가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의 이 영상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현대 민항기는 기체나 엔진, 그리고 날개 등의 제작 기술에 눈부신 발전을 해왔습니다. 아주 오래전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쯤만 해도 많진 않지만 심한 난기류로 인해 기체가 파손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로 기체나 날개 등의 소재, 그리고 제작 방식 등이 발전하면서 추락의 직접적인 원인이 난기류인 것은 거의 없어졌습니다. 특히 현대 첨단 항공기인 에어버스 삼오공이나 보잉의 칠팔칠 기종들은 전통적인 알루미늄보다 훨씬 더 강한 탄소 복합 소재를 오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면서 기체의 강도가 비약적으로 튼튼해졌죠. 보잉 기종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비교적 오래된 보잉 칠육칠 항공기와 최신의 보잉 칠팔칠 항공기 비교입니다. 칠육칠의 경우 알루미늄의 사용이 약 팔십 퍼센트이며 기체 피로 내구성 테스트에서 디에스오라고 하는 예상 사용 서비스 기간의 두 배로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약간의 기체 균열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칠팔칠은 알루미늄의 사용을 이십 퍼센트 정도로 낮추고 대신 탄소 복합체나 티타늄 등을 오십 퍼센트 넘게 사용하면서 삼 점 칠오 배의 디에스오 테스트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적은 균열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비행기를 약 칠십오 년 정도 사용했을 때 미세한 균열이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통상 대부분의 민항기는 이십오 년 정도 사용을 하고 퇴역하죠. 과학기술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난기류를 완벽히 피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상을 하고 어느 정도 피할 수 있는 난기류가 있는 반면 그렇지 못한 것들이 사실 더 많죠. 하지만 흔들리는 그 이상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난기류로 흔들리다가 기체가 손상돼서 추락할 일은 없다는 얘기죠. 최근 몇 년 사이에 발생한 난기류 사고는 대부분 기내에서 안전벨트를 사용하지 않은 승객들의 부상 또는 날아다니는 기내 물품에 의한 사고였죠. 저는 지금 삼십 년 가까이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보다 훨씬 많은 비행을 하고 있죠. 소위 밥만 먹고 비행만 하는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비행이 무섭거나 심한 난기류에 떨어본 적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사람이니까 아주 심한 악천후를 만나면 다소 긴장을 하긴 하죠. 그렇게 긴 시간 비행을 하면서 왜 저는 비행에 대한 공포가 없을까요? 원래 공포를 덜 느끼는 성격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높은 데 올라가면 아래도 잘 못 쳐다보는 고소공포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항공기에 대한 신뢰입니다. 아무리 흔들려도 기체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마음 놓고 비행에 전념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조종사에 대한 믿음입니다. 즉 조종사로서 오랜 동안 익혀온 각종 절차와 지식들, 그리고 경험들, 이런 것들에 대한 믿음이죠. 저뿐 아니라 모든 조종사들은 정기적으로 훈련하고 익히고 경험합니다. 이제 생각을 조금 바꾸고 비행기와 조종사에 대한 신뢰를 한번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캡틴 제이케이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